미운 마음은 미움으로 다스릴 수 없다. 오직 사랑으로만 다스릴 수 있다. 법구경 제1장. 가족 사이에도 때로는 감정의 상처가 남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미움을 다시 미움으로 갚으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작은 말 한마디라도 사랑을 담으면 상처는 천천히 아물고 가족 간의 마음은 다시 연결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이 먼저이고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법구경 제1장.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은 말보다 마음이 먼저 전해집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 가족의 분위기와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좋은 마음을 품는 것이 평온한 가정을 만드는 가장 첫걸음입니다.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가장 위대하다. 법구경 제8장. 하루를 살아가며 마음의 동요를 이겨내는 것, 그것이 곧 가족에게 편안함을 주는 시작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먼저 다스릴 수 있다면 가정 안의 갈등도 훨씬 줄어듭니다. 말로 남을 상처 입히지 말라. 부드러운 말은 꽃처럼 사람의 마음을 감싼다. 법구경 제20장. 가족 간의 말은 때로 칼이 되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정의 분위기를 바꿉니다. 오늘 하루는 부드러운 말로 서로를 감싸주세요. 작은 일이라도 무시하지 말라. 물방울이 모여 큰 그릇을 채운다. 법구경 제9장. 가정의 평화는 거창한 행동보다 매일의 작은 배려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사소해 보이는 친절이 모여 가족의 따뜻한 울타리를 만듭니다. 행복은 준비된 마음에 깃든다. 법구경 제2장. 가족 안에서의 평온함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나의 평화로운 마음이 곧 가족 모두의 행복이 됩니다. 게으름은 마음의 도둑이다. 법구경 제18장. 가족을 위한 책임을 미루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사랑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해나가는 것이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밑바탕이 됩니다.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자신의 허물만을 살펴라. 법구경 제4장. 가족 간에도 서로의 단점보다 나의 태도를 먼저 돌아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비난보다 성찰이 먼저일 때 집안은 더 조화롭고 따뜻해집니다. 늘 깨어있는 이는 평화를 얻는다. 법구경 제21장. 하루하루의 삶을 무심코 흘려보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가족에게 평화를 전할 수 있습니다. 성내는 사람은 어리석고 참는 사람은 지혜롭다. 법구경 제17장. 가족 안에서 참는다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깊은 사랑과 이해의 표현입니다. 분노를 참는 그 순간이 곧 가정을 지키는 힘입니다. 베푸는 삶은 언제나 기쁨을 동반한다. 법구경 제13장. 작은 정성 하나라도 가족에게 기꺼이 나누는 마음은 그 자체로 큰 기쁨이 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는 말씀처럼 말이죠. 마음을 잘 다스리는 이는 강한 자이다. 법구경 제3장. 가족 사이의 갈등 속에서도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강자입니다. 평화를 이루는 힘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남의 말에 귀 기울인다. 법구경 제19장. 가족의 말에 먼저 귀를 기울이고 공감하는 자세는 그 자체로 사랑입니다. 이해는 말보다 귀에서 시작됩니다. 지나친 욕망은 고통의 씨앗이 된다. 법구경 제24장. 가정에서도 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거나 요구하면 마음의 상처가 생깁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편안한 관계의 비결입니다. 마음이 맑으면 말과 행동도 맑아진다. 법구경 제1장. 내 마음이 고요하면 가족에게 전하는 말도 자연스레 부드러워집니다. 평온한 말은 평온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스스로를 해친다. 법구경 제17장. 화를 내는 것은 결국 나와 가족 모두를 힘들게 합니다. 부처님은 화를 다스리는 자가 진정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진실한 말은 달콤하지 않지만 오래 남는다. 법구경 제24장. 가족에게 하는 말은 때로는 듣기 좋지 않아도 진심에서 나왔다면 결국 서로를 위한 씨앗이 됩니다. 거짓보다는 진심이 평화를 만듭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오지 않는다. 오직 마음에서 비롯된다. 법구경 제15장. 가족의 평온도 물질적인 것보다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에서 나옵니다. 내면이 편안하면 그 온기가 가족 모두에게 퍼집니다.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은 잠시 이기지만 결국 외로워진다. 법구경 제5장. 가정에서 자존심을 앞세우는 순간 마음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부드러운 태도가 결국 사랑을 오래 유지하게 만듭니다. 깨끗한 물이 더럽히기 어렵듯 맑은 마음은 쉽게 흐려지지 않는다. 법구경 제6장. 내가 맑은 마음을 유지할 때 주변의 말이나 행동에 쉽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 중심이 가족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지혜로운 대답이다. 법구경 제11장. 가족과의 갈등 속에서도 말보다 침묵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참을 수 있는 여유가 평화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자비는 가장 위대한 힘이다. 법구경 제10장. 가족을 향한 자비심은 모든 갈등을 녹이는 열쇠입니다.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이 집안의 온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즐겁게 사는 사람은 적게 가진다 해도 복이 많다. 법구경 제15장. 가족이 꼭 풍족해야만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 감사가 있다면 그 집은 이미 넉넉한 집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세상이 흔들린다. 법구경 제2장. 가족 간의 갈등은 말보다 먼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평온한 마음이 가정 전체의 조화를 이끕니다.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사람은 가장 귀한 보물을 지닌 것이다. 법구경 제3장. 가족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내 마음을 먼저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작은 일도 큰 다툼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평온히 다스리는 것이 가정의 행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분노를 이기는 자는 싸움에 이긴 자보다 위대하다. 법구경 제17장. 가족 안에서 감정이 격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을 참고 넘어설 수 있다면 그것은 가장 위대한 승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다투기보다 용서하고 품는 것이 더 강한 용기입니다. 지혜로운 이는 말보다 행동으로 가르친다. 법구경 제19장. 가족 안에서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것은 말보다 삶의 태도입니다. 아이들에게, 배우자에게 말 대신 따뜻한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세요. 행동은 오래 기억되는 가르침이 됩니다. 탐욕을 줄이면 평화가 찾아온다. 법구경 제24장. 가족 간에도 지나친 기대나 집착은 관계를 힘들게 만듭니다. 비워낼수록 마음이 편해지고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진짜 평화가 시작됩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고 침묵은 지혜를 낳는다. 법구경 제11장. 가족 사이에서 말로 상처 주기 쉬운 순간이 많습니다. 말을 아끼고 진심이 담긴 말만 전하면 불필요한 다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침묵은 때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마음에 미움이 없으면 밤잠이 편안하다. 법구경 제3장. 하루를 보내며 마음속에 품은 미움이 있다면 잠자리조차 불편합니다. 작은 용서와 내려놓음이 나 자신뿐 아니라 가족의 밤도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즐거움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에서 피어난다. 법구경 제15장. 가족과의 일상 속에서 크고 화려한 즐거움만을 찾지 마세요. 함께 식사하고 서로 눈 맞추며 웃는 순간이 가장 진한 기쁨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에 상처를 쌓아두지 않는다. 법구경 제7장. 가족 사이에서 생긴 갈등은 빨리 풀수록 좋습니다. 마음속에 오래 묵힌 감정은 결국 자신을 괴롭히게 됩니다. 오늘 먼저 용서하고 가볍게 웃어보세요. 정진하는 이는 가족도 함께 밝게 이끈다. 법구경 제2장. 내가 마음을 닦고 정진하면 그 변화는 고스란히 가족에게 전해집니다. 나의 평화가 가정의 등불이 되어 모두를 따뜻하게 비춥니다.
지혜로운 이는 누가 보지 않아도 바르게 산다. 법구경 제6장. 가족 안에서 진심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누구보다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겉보다 속을 바르게 하는 것이 진짜 평온한 가정을 만드는 길입니다. 부처님 말씀, 매일 한 줄, 불자 노트.